영상 하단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간편하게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도 남겨놓을 거니까 이 링크 클릭하셔서 무료 정보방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도현입니다. 오늘 4월 10일 수요일이고요. 오늘은 어제 급등을 보여준 이 쎄타퓨엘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이고 어떤 재료로 최근 이렇게 상승 여력을 보여주고 있는 건지, 앞으로의 전망은 어떤지, 그리고 쎄타퓨엘의 투자함에 있어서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 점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하나씩 함께 살펴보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그 전에 밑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이렇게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된다라는 점 먼저 말씀드리고요. 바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최근 차트를 보시면 1차 상승을 만들어 놓은 이후에 어느 정도의 조정을 받았고 박스권 형성하고 나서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강한 양봉이 나오면서 이 이후에는 조정이 나왔지만 이 중간에 지나가고 있는 초록색 단기 이평선 라인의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어제 재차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오랜만에 150원 위에 시세가 위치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우리가 주봉으로 이 쎄타퓨엘의 차트를 살펴봤을 때, 자, 보시면 이전 대세 상승장 때는 엄청난 상승력을 보여주면서 이 당시에 700원 위에까지 올라갔었던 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이 상승분을 전부 다 반납한 최근까지 바닥권에서 위치하고 있었던 코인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크게 박스권을 나눠본다면 이전 대세 상승장 때 이 전고점을 기록하고 나서 전후로 만들었던 이 박스권과 상승분을 반납하면서 내려오는 과정에서 잠시 있었던 이 박스권, 그리고 지금까지 바닥권에서 머물러 박스권으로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위치하고 있는 이 시세는 이 밑에 박스권에서 한 단계 위로 도약하려는 다음 박스권의 지지라인, 현재 위치하고 있던 박스권의 저항라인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여길 돌파하고 나면 이번에 또 한 번 4월 21일로 예정되어 있는 비트코인의 반감기 대세 상승장이 예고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다만 단기적으로는 오늘 저녁과 오늘 저녁에서 내일 넘어가는 새벽에 미국에서 중요한 거시경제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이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와 FOMC 회의록 공개가 있기 때문에 이 이슈들로 인해서 시장이 하방으로 방향성을 잡는다면 추가 조정이 나올 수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도 조만간 이 부분을 돌파하고 박스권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라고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긍정적으로 전망하는 그 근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우선 이 쎄타퓨엘이 어떤 코인이냐 이 부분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요. 지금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는 비슷한 플랫폼으로 스트리밍하는 트위치라는 플랫폼도 있죠. 이러한 플랫폼들은 동영상을 스트리밍하는 플랫폼들입니다. 그리고 세타도 마찬가지로 탈중앙 스트리밍 네트워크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유튜브나 트위치와 같은 기존의 플랫폼들은 고품질 스트리밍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컨텐츠 전달 네트워크 대역폭을 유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유지하는 데에 천문학적인 비용을 계속해서 쏟아붓고 있는 거죠. 그리고 바로 여기서 이 문제점에 대해서 세타에서는 기존 스트리밍 네트워크에 탈중앙 메커니즘을 적용한 해결책을 내놨습니다. 이 스트리밍에 참여하는 유저들이 자신들의 기기에서 쓰이고 있지 않은 잔여, 잉여 메모리와 대역폭을 공유할 수 있게 해서 이 공유한 유저들에게는 토큰으로 보상받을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 놓은 거죠. 그래서 현재 이 스트리밍 플랫폼의 고질적 문제점인 대역폭 부족 현상과 스트리밍 네트워크 구축 비용을 효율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생태계를 구축하겠다. 이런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코인 시장에 가장 핫했던 테마라고 우리가 꼽을 수 있는 건 바로 이 AI가 되겠습니다. 이건 뭐 주식시장에서도 최근 마찬가지였는데요. 세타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AI 플랫폼인 FedML과 파트너십을 체결한 바가 있습니다. 자, 작년 초에 나왔던 기사고요. 아직까지는 파트너십 체결 이후에 AI 관련 기술력을 공개하지 않았지만 이 부분이 공개가 된다면 세타도 AI 테마에 엮일 수 있는 거고 여기에 대한 기대감도 추후에 시세에 반영될 수가 있겠죠. 다만 우리가 세타퓨엘에 투자함에 있어서 가장 주의해야 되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코인이 어디에 상장되어 있고 어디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이 시장 상황을 함께 보시면요. 자, 현재 무려 77%가 넘는 거래가 전부 업비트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당연히 이 국내 세력들, 이들의 자금이 대규모 자금이 들어와 있다라는 거고, 따라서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형성이 되고 펌핑이 나오고 차트가 만들어질 수 있는 코인이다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일봉으로 다시 최근 이 흐름을 보시면, 자, 우리가 물론 이 일봉을 보는 것도 캔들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함께 체크해야 되는 게 바로 밑에 있는 거래량 그리고 거래 대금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상승력을 보여주면서 튀어오른 거래량이 확인이 되죠. 그리고 나서는 이 상승력을 만들어 놓고 나서 다소 횡보하는 구간에서는 이때 들어온 자금이 빠져나가지 않은 게, 거래량이 튀어오르지 않은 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오히려 어제 또 한번 상승력을 보여주면서 추가 유입된 부분이 확인되고 있는 거죠. 그 말은 세력들의 자금은 여전히 횡보하는 와중에도 빠져나가지 않고 들어와 있다라는 거고, 때문에 오늘 개인들의 차익 실현 물량으로 인해서 현재 나오고 있는 이 조정과 또 저녁과 새벽 사이에 나올 수 있는 추가 조정이 나온다라고 해도 이 세력들의 물량이 빠져나가는지 아닌지만 체크한다면 아까 우리가 주봉에서 확인했던 지금 돌파하려는 이 다음 박스권의 지지라인 현재 박스권의 저항 라인 충분히 돌파가 가능하다 보여지는 거죠. 그리고 이 밑에 바닥권에서 세타퓨엘이 오랫동안 머물면서 대부분의 매물대가 이 바닥에 쌓여 있다는 건 위로 올라갈수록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지 않기 때문에 이 구간에 진입하게 되면 빠르게 변동성이 나올 수 있다. 이 부분도 함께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기적으로 일단 이 라인을 돌파해 줄 수 있는지 체크해야겠고요. 다만 우리는 상승력이 나올 때 뒤늦게 추격 매수 들어갈 필요가 전혀 없고 오늘처럼 조정이 나올 때도 섣부르게 매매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지지라인을 확인하고 반등이 나오는 타점을 잡아야지 우리가 추후 상승력이 나왔을 때도 이 수익분을 극대화시킬 수 있겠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 세타랩스 안에 있는 같은 세타 토큰 같은 경우에도 함께 매수가와 비중을 잡아드릴 겁니다. 세타 토큰 같은 경우에는 아직 이렇게 상승력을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더 합리적인 단가에서 매수가 들어갈 수 있겠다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타점과 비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카톡방에서 공유해 드리면서 함께 매매를 진행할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투자 판단에 참고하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카톡방은 전부 무료로 제가 운영하면서 이런 정보들 공유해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이 부분 안심하시고 여러분들은 영상 밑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제가 간편하게 참여하실 수 있게 링크를 두 가지 남겨놨습니다. 현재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시다면 이 위에 있는 첫 번째 링크 클릭하시면 저에게 문자 보내실 수 있도록 화면이 전환될 거고, 여러분들께서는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는 대로 순차적으로 연락드려서 카톡방 초대를 도와드릴 거고요. 또 문자 전송이 힘드시거나 현재 영상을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밑에 있는 두 번째 링크 통해서도 동일하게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여러분들께서 편하신 방식으로 연락 주셔서 제가 드리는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조금 더 안전하고 전략적으로 타점 잡고 매매 진행하셔서 올해 기대되고 있는 이 대세 상승장에서 꼭 큰 수익 얻어가실 수 있는 시간으로 함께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시 카톡방에서 여러분들 대응 도와드리고 상담 도와드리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